1919년 3.1운동이 있었습니다. 3.1운동은 어디에서 시작됐느냐? 중앙고보 숙직실에서 시작했습니다. 중앙고보 숙직실은 우리 호남 출신의 김성수 선생님하고 송진우 선생님이 자리를 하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우리 호남 출신의 백관수 선생님이 도쿄, 동경에서 28 독립선언문을 가지고 와서 우리 조선 땅에서도 독립만세 운동을 했으면 좋겠다 해서 시작한 것이 3.1운동입니다. 그러면 이 3.1운동에 모이는 3.1운동의 시작은 어디에서 시작됐다고요? 호남에서 시작됐습니다. 1945년에서 48년도까지 건국 과정이 있었습니다. 북한에서 내려온, 이북에서 내려오신 분들도 있고 해외에서 오신 이승만 임정 세력들도 있었습니다. 국내에서 주축을 이뤘던 분은 인촌 김성수, 송진우, 백관수, 김병로 이런 쟁쟁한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분들이 누구죠? 어디에 계신 분들이죠? 호남 출신입니다. 저는 이재명의 민주당 대통령 후보가 될 때 놀랐습니다. 대한민국이 이렇게 독립과 건국을 거쳤던 대한민국이 위기에 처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좌파 파퓰리즘이 대한민국을 망치고 베네수엘라의 차베스의 길로 인도할 것이다. 도저히 좌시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맨 앞에 이 호남에서 맨 앞에 서셨던 분이 누구죠? 여기 오늘 출판 기념회를 하고 계시는 조배숙 의원입니다. 저는 이 이재명의 민주당이 좌파 파퓰리즘을 뛰어넘어서 개딸 파시즘, 오늘날 개딸 전체주의라고 하는데 그런 길로 나아가고 있는 위험에 처해 있다. 그런데 이 위험을 호남에서 맨몸으로 온몸으로 막지 않으면 이 나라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 호남에 누가 있습니까? 그 호남에 누가 있습니까? 그 맨 앞에 누가 있습니까? 목소리가 작습니다. 다시 한번, 호남에 누가 있습니까? 우리 조배숙을 앞장 세워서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미래를 지켜내고 이 전체주의 개딸 파시즘으로 전락하는 대한민국을 호남에서 저지해야만 이 나라의 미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출판기념회 제목이 호남에는 조배숙이 있다고 했습니다. 조배숙 의원님을 호남에서 맨 앞에 세우시고 우리 다 같이 이 대한민국을 지키고 발전시키는데 힘을 모아봅시다. 감사합니다.